치는 채는요 무조건 정지예요. 근데 채를 칠 때는 보시면 처음에 배우다 보면은 거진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치신 분들이 많아요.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요. 요 끝에 이 정도 공간이 있잖아요. 이걸로 치시는 거예요. 이렇게 그리고 잠시만요. 그러시고 이거를 이렇게 대시면 소리가 안 나요. 빨리 쳐도 소리가 안 나겠죠.
예.
그러니까 틀어주세요. 예. 우선은 그냥 넘어갈게요. 우선은 하나씩 넘어갈게요. 이거 뭐라 그랬나요, 어머님들? 예, 팔물음표 맞습니다. 예, 팔물음표 한번 쳐볼게요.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의 반이 더 들어간 거예요. 딴.